겨울철 보일러 배관 동결 방지법.
갑자기 온수가 안 나오네. 보일러가 얼어버렸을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면 보일러 배관 속 물이 얼어붙을 수 있는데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라해보세요. 보일러 배관이 얼어 온수가 나오지 않을 경우 가장 먼저 보일러 전원 코드를 분리한 뒤 수도꼭지를 온수 방향으로 열어주세요. 그 다음 냉온수 배관의 보온재를 제거한 뒤 집에 있는 헤어드라이기나 온열기구를 중간 온도로 설정해 배관을 천천히 가열해주세요.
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보일러 배관 동결을 막는 방법은 없을까요?
한겨울 집을 장시간 비울 때엔 실내 온도를 10에서 15도로 설정하면 동파를 대비할 수 있어요. 헌옷이나 수건 등을 이용해 배관의 보온을 강화해주는 것도 좋아요. 또한 귀뚜라미 보일러에 이중 동파 방지 안전 시스템만 있다면 강력한 한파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난방수 온도가 8도 이하가 되면 자동으로 순환 펌프가 가동돼 물이 고여 얼지 않도록 도와주거든요. 난방수 온도가 5도 이하까지 떨어지면 이번엔 난방 연소가 자동으로 가동되기 때문에 동파 피해를 사전에 막을 수 있어요.
정말로 귀뚜라미 보일러에 이중 동파 방지 안전 시스템만 있다면 한겨울 추위도 두렵지 않겠어요.
그래서 보일러는 역시 귀뚜라미죠. 올겨울 보일러 동파 걱정은 그만! 예방부터 관리까지 귀뚜라미 보일러로 편안하고 따뜻하게 보내세요.